하나님의 은혜는 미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계시와 창조와 구원 모든 영역에 미칩니다. 우리는 주로 구원의 은혜를 많이 노래하지만 사실 창조의 은혜, 또 만드시고 붙드시고 운행하시고 보존하시고 통치하시는 그런 모든 섭리의 영역에 하나님이 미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눈으로만 감찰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는 손의 역사가 있어서 모든 것을 친히 붙드시고 만지시고 또 이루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지어서 주십니다. 우리 인생은 옮겨서 주고 또 나눠서 주고 이렇게 하지만 하나님은 사실 창조적 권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만드셔서 수여하시는, 창조주가 수여자고 수여자가 보존자고 보존자가 통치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도 다시 만드셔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다. 새 생명, 새 마음, 새 영, 새 것 하나님이 만들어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재창조다 이런 말도 쓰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역사가 다시 우리를 만드시는, 이전에 내가 또 다른 이름을 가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 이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디도서의 오늘 이 부분의 말씀은 다음 주 13절 말씀과 함께 아주 귀하게 인용되는 말씀입니다. 다음 주 새벽에 보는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것은 성경 전체를 통하여서 이렇게 호칭은 한 번만 나오는데 오늘은 그 11절, 12절, 사실 13절과 같이 봐야 되지만 13절은 또 우리가 다음 주에 따로 보도록 하고요. 전체적으로 목회와 관련해서 교회의 삶과 관련해서 오늘 말씀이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주님이 이 땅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교회의 지체로서 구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거듭남과 함께 교회에 입교하는 그 표로 세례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11절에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신다. 또 혹자는 이 말씀을 가지고 보편적인 구원이다, 예정이 없다, 누구든지 다 구원받는다, 이렇게 또 잘못 오용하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모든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모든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그러한 교회의 부름을 받은 그런 모든 사람이다라고 우리가 봐야 되겠죠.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그를 믿고 그의 의로 살아가는 그 성도, 그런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셨다, 이렇게 우리가 이 말씀을 봐야 됩니다. 디모데전서 2장 6절에서도 보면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여기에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택함 받은 사람들을 위하여라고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때도 다 내게로 오라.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이 말씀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이 세상의 모든 자들을 사실 다 부르시죠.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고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누구에게나 말씀이 전해지지만, 사실 창세전에 택함받은 백성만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하고, 청한 자는 많으나 택한 자가 적은데, 바로 여기에 오늘 말씀은 그 말씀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런 구절들은 정확하게 전체 맥락에서 우리가 살펴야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3절에 오직 하나님께 난 자가 바로 자녀가 되는 권세를 영접하고 또 하나님을 믿는, 그리고 로마서 9장 23절에 긍휼의 그릇이다. 그래서 사실상 우리는 우리 신분 자체가 아무도 모릅니다. 억에 한 명인지 천만에 한 명인지 백만에 한 명인지 둘에 하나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넘겨잡혀서 말할 수 없습니다. 그냥 모른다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귀하게 하나님 말씀, 주님이 말씀, 잃어버린 한 마리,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소수를 뜻하죠. 잃어버린 머나 비유, 또 드라크마 비유, 이런 모든 것이 보면 소수에 속한 그 부분을 주님이 품에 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가지고 막 해결하 해가지고 몇 프로다 뭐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구원하셨다 하지만 그 모든 사람은 바로 택함 받은 소수라는 거, 그렇게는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죠. 긍휼에 그릇이고 또 청한 자는 많으나 택한 자는 적다.
주님이 비유하셨잖아요. 다 뭐 잔치 간다, 일부러 간다. 하나님 나라에 잔치에 초청했는데 다 세상 일에 바빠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면 없냐? 시장이 없냐? 그러면 저 동네 입구에 길거리 가서라도 데리고 와라. 이제 그게 뭡니까? 이스라엘의 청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일로 바쁘니까. 뭐든지 뭐가 아니라 자기 그게 있잖아요. 자기 일이. 자기 일로 바쁘니까. 요엘서 2장 32절의 말씀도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요엘서에서 이미 성령의 임함을 예언했고, 또 베드로가 이 말씀을 딱 붙들고 오순절 때 성령 강림했을 때 설교를 했죠. 사도행전 2장 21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걸 전혀 정반대로 해석해서 내가 주의 이름을 부르면 택함이 있든 없든 그냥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하는 것은 자, 우리나라의 구원파나 이런 이단들이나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택함 받은 그러한 사람들, 택함 받은 사람들만 구원을 주시는 그 은혜, 그 백성들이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난다. 오늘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11절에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가장 귀한 일이겠죠. 뭘 형식적으로 무슨 초를 하나 켜고 무슨 옷을 반듯하게 입고 뭐를 예식을 갖춘다는 그것보다도 가장 귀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드러내는, 나타내는 그것이 바로 귀한 것이죠. 하나님은 이 자신의 은혜를 드러내심으로 영광을 받으시죠. 그러니까 최고의 영광은 뭐겠습니까? 오직 은혜, 전적 은혜, 무조건적 은혜, 그것을 성도가 드러내는 것, 교회가 드러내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큰 뜻 아니겠습니까? 애굽 백성을 건져냈을 때 홍해 사건을 보거나 엘림이나 마라나 르비딤이나 그 물의 사건을 보거나 또 아말렉을 물리치는 것, 바산한 옥을 물리치는 것, 아모리아 시혼을 물리치는 것, 무기 하나도 들지 않았는데 그 당대의 잔인한 민족들을 다 물리치거나 그런 것을 이렇게 봤을 때 만나와 메추라기, 사람이 한 게 뭐가 있냐 이 말이에요. 그리고 또 요단을 건널 때 그저 발이 물에 닿으니까 물이 서고 저 위에서 서고, 그리고 여리고에 한 게 뭐가 있냐.
오히려 그냥 아무것도, 오히려 할례를 거하고 신발을 벗어라, 잠잠하라. 그런데 주님이 이루시죠. 우리 왜 구약을 읽습니까? 그럼 무조건적 은혜, 전적인 은혜, 만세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그러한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은혜, 그것을 우리가 증거하라고. 만세반석보다 더 강팍한 게 우리의 마음이다. 광야의 만나 메추라기에서 떨어지는, 광야에 만나 떨어지는 만나 메추라기, 무슨 뭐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홍해가 갈라지는 것, 또 진달래가 개나리 되는 것, 개나리가 진달래 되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이 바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게 큰 기적이에요. 그걸 우리가 이 모든 세상의 봄날의 대지를 깨고 다시 소생하는 이런 움의 역사, 어떤 새싹의 역사, 이런 것보다 더 귀한 것이 우리의 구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 만물이 아름다움을 뽐내며 그런 꽃이 피는 그런 많은 시인들의 노래가 있겠지만 그 어린아이의 하나의 찬미에 가닿지 못한다. 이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12절의 말씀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난다. 이거는 이제 향이 있으니까 향기를 드러내는 거고, 빛의 근원이 오니까 빛의 자녀가 되는 거고, 우리가 불가항력적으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향이 있으면 방에 향기가 날 수밖에 없지. 방이 뭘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서 오늘 12절에 우리를 양육하시되, 예. 제가 그런 말씀을 잘 드리잖아요. 이 주일 새벽 예배 말씀과 또 주일 예배, 오늘은 이제 어린이 주일 예배로 이렇게 또 우리 교회가 꼭 이제 어린이 또 어버이 이렇게 한번 말씀을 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단어가 παιδίου라는 단어인데요. 이 παιδίον이라는 말이 아이라는 뜻이거든요. 아이. 아이라는 뜻입니다. 아이라는 뜻인데, 이 오늘 양육하다라는 말은 아이를 기르다는 뜻입니다. 젖을 먹여서 기르고, 칼빈이 이야기했지만 교회는 아주 어릴 때는 유모와 같고 더 자란 아이에게는 학교와 같다. 그래서 아주 어릴 때는 젖을 먹이고 조금 더 자라면 이제 서당에 보내듯이 글을 가르치는, 그렇게 가르치는, 그게 바로 양육의 가장 핵심이다. 그래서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는 그것이 바로 교회가 어머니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자는 교회를 어머니로 둔다. 이런 말들이 어거스틴이나 칼빈이 하는 말이죠. 바로 오늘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양육은 교회의 양육. 전체적으로 지금 디도서의 가장 큰 주제는 교회입니다.
거기에 감독을 세워라, 장로를 세워라, 또 집사를 세워라, 또 이러한 사람들을 어떻게 가르치라. 그래서 바로 우리를 양육하신다. 낳으신 분이 기르시죠. 사실상 가장 잘 아니까. 만든 사람이 알죠. 태어난 사람이 태어나는 순간 어떻게 압니까? 만든 사람이 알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셔서 모든 것들을 만드셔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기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무엇을 버릴 것인가, 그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열심히 뭘 하려고 하지만 버려야 됩니다. 먼저. 무거운 짐을 안고 어떻게 독수리같이 나르겠습니까? 창공을 나르고 이사야 말씀이 나오지만 신령한 것을 먹고 먼 것을 보려면 끊어야 됩니다. 잘라야 됩니다. 먼저 여기서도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00m 아무리 잘 뛰면 뭐가 습니까? 뭐 9초의 기록이 나오는 사람도 발에 돌을 묶어가 뛰면 9초가 나오겠습니까? 우리가 영적인 경주를 하는데 군사인데, 성경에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군사다, 경주하는 자다 이렇게 많이 비유하지 않습니까? 일단 그 주장한 것을 잘라야 됩니다. 이게 잠잠함입니다. 혹한 유혹에 말세 이런 헛된 소문에 이런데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먼저 잘라야 됩니다. 잘라야 돼요. 끊어내야 돼요. 그건 그냥 놔두고 뭐 또 이렇게 덧붙이고 이러면, 일단 하얀 캔터지를 사야, 그게 도화지를 사야 그게 그림을 그리는 거지. 뭐 이거저거 덕지덕지 다 붙어 있는데 무슨 그림을 그리겠습니까? 우리가 애만 먹지. 안 그렇습니까? 먼저는 경건치 않은 것을 잘라내라. 경건치 않은 것을 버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 경건이란 말은 우리가 많이 나누는데요. 유세베이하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디모데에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경건의 비밀이 있어야 주의 종이 된다. 경건의 비밀이 있는 자야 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거창하게 말하지 않아도 경건이 뭡니까? 기도하고 말씀 받고 그리고 삶의 어떤 그러한 말씀에 순복하려고 하는 그러한 자리에, 뭐 우리가 자주 정의하지만 우리 교회에서 말씀을 내려받고 예배를 올려드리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믿음으로 사는 거. 그러니까 제가 경건을 정의하지 않습니까? 말씀을 내려받고, 말씀을 내려받는다는 것은 그저 지식을 얻는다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는 안다는 것이 한 몸이 된다는 것이요. 본질적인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를 알고, 이건 자녀됨이거든요. 그것을 내려받는 거예요. 지식에조차도 새롭게 되는데 은혜로 우리가 말씀을 내려받고, 그런데 아는 만큼 다 예배로 올려드리고, 만물을 하나님이 지으셨다 이러면 영광으로 올리고, 경건이라 이 말이에요. 내려받은 대로 올려드리는 그게 경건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에 바로 너희 몸을 산제물로 드려라. 그것이 예배죠. 삶이 예배죠. 삶이. 로마서 12장 1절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이렇게 되려면 이젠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그 그리스도와의 하나됨, 연합이 있고 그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러니까 여기에 속하지 않은 것은 잘라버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건치 않은 것이다 이러면 주로 막 부정적인 거 이런 거 생각하기 쉽지만 그것도 잘라버려야 되겠지만 굳이 말한다면 하나님께 다 붙어 있지 않는 거, 하나님과 자꾸 멀리 하려는 거, 뭔가 섞으려고 하는 거, 하나님과 하나님의 것과 세속적인 것을 섞으려고 하는 거, 이런 것을 뭐 버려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또 무엇을 버리라? 정욕을 버리라. 정욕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건치 않은 것과 정욕이 뭐 따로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정욕은 무엇보다도 우리 안에 있는 그러한 욕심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채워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뭔가 딴 것으로 채웁니다. 그게 정욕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허전합니다. 그럼 그걸 채워야 돼요. 그게 전부 정욕이에요. 물욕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다른 욕심이 될 수도 있고 명예욕이 될 수도 있고, 정욕은 그저 그러한 육체적인 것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정욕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의 정욕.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안에 아멘, 그것으로 족합니다. 이런 우리가 마음에 뭔가 그날 일어났을 때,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이러면 그것으로부터 이제 모든 것을, 향이 들어왔으니 향기를 내고 빛이 들어왔으니 빛의 자녀가 되고, 이제 그게 아까의 경건한 삶이라면 세상의 정욕이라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일서 2장 16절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만 세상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다. 안목은 내 눈으로, 육체의 눈으로 보이는 것. 이생의 자랑은 이 땅에서 바로 하늘나라의 상급이 아니라 열매가 아니라 다 같은 말입니다. 세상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뭐 세 가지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을 배제하고 아니면 섞어버리고 혼합시키고, 그게 바로 이생의 자랑이고 안목의 자랑이고.
얼마나 우리 눈이 많은 걸 보고 판단합니까? 그리고 자랑합니까? 그걸 다 잘라버리라. 신령한 것을 보라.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우리는 세상 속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저기 어디 뭐 광야에 가서 안 삽니다. 산중에 가서 안 삽니다. 그거 하나의 뜻이 아닙니다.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유명한 책도 있지만, 그러나 세상에 속한 그리스도인은 아닙니다. 그걸 잘 구별하셔야 돼요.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이지만 세상에 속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 속해요. 바알에 속하면 안 돼요. 여호와께 속해야지. 예? 그래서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은 아니다. 소속이 뭐냐? 하나님 소속이다. 여호와 소속이다. 여호와가 아니면 뭐로 채워지냐? 바알로 채워진다. 아세르로 채워지고, 몰록으로 채워지고, 밀곰으로 채워지고, 온갖 그러한 이방 잡신으로 채워진다. 그래서 바로 이 세상에 살아야 되는데 이걸 우리가 종말론적인 삶이라고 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을 받아서 우리는 새하늘과 새 땅 영생 복락을 누리는 자녀입니다. 더 이상 의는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때 새로운 의가 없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인친 의로 끝까지 끌고 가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삽니다, 우리가. 그러나 아직 이건 완전하지 않지만 이미 인침을 받았습니다. 그게 이 세상에 살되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우리 성경을 보면 이게 명사같이 이렇게 돼 있죠. 신중함, 의로움, 경건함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사실상 아주 중요한 세 가지 그런 이제 부사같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경건함으로 부사, 의로움으로 부사, 그 다음에 신중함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중요한 단어인데요. 그러니까 신중하게, 의롭게, 경건하게 이 땅의 삶을 살아라. 세상 속에 살아라. 주님도 어디 저 광야에 다니시면 간혹 사마리아도 가시고 하셨지만 그러나 항상 세관이 있고 세리와 창기도 살고 하는 그러한 시중에 다니셨다. 주님도 어울려 다니시고 같이 드셨고 같이 주무시기도 하시고 세상에 살지만 어떻게 사냐? 첫째로는 신중하게 살아라. 소프로노스라고 하는데 전부 부사입니다. 이게 지금 여기 언어로는 다 부사입니다. 이게 노스라는 게 부사거든요. 예, 그래서 다 부사입니다. 이게 하게, 이게 또 부사거든요. 신중하게 살아라. 이 말은 바로 미쁘게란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이게 디모데 후서 2장 13절. 우리는 미쁨이 없어라. 하나님은 항상 미쁘시니. 그러니까 이 신중하게 살아라. 굳이 영어를 말한다면 faithfully, sincerely. 굳이 말한다면 이거 좀 그럼 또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단어입니다. 예. 그래서 이 말은 미쁘게 충실하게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우리는 미쁨이 없습니다. 떨어지면 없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자체는. 하나님께 붙어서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붙어서 양분을 공급받고 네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그리하여 그들도 하나 우리 안에 그겁니다. 신중하게라는 말은 하나님께 바짝 붙어 있으라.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라. 그게 신중입니다. 뭐 내가 어떤 자중자애해서 내가 뭐 어떤 도덕심을 발휘해서 내가 뭐 세상에서 말하는 뭐 근신해서 독신해서 예, 뭐 신독 이런 말 막 하잖아요. 세상에서는. 예. 그게 아닙니다. 우리 동양에서 말하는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신중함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 꼭 붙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멀리하지 말고 우리는 일차적으로 하나님께 붙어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러면 돼요. 들으려고 하고 내 말하려고 하지만 왜 하나님 앞에 내 말하려고 합니까? 들으려고 해야지. 들으려고 하고. 두 번째는 의롭게, 이 말은 하나님께 바짝 붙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고 그의 행사가 의롭고 그의 뜻이 의롭고 그 의로운 것입니다. 우리는 의로움이 없습니다. 우리는 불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의롭게. 그 두 번째는 의롭게, 디카이오스 이렇게 하면 뭐 오스란 말이 부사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세 부사가 나옵니다. 의롭게. 의롭게란 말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아까 경건함으로. 예. 그리고 아까 제가 경건이 유세베이아라고 했죠. 유세바스, 유세보스. 이 오스가 이게 다 부사거든요. 경건하게. 경건은 바로 아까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내려받고 예배를 올려드리고 그리스도와 하나 되고 믿음으로 사는. 그러니까 경건의 핵심은 경외입니다. 경외. 경외는 뭐예요? 우리는 우리가 안전해서 하나님께 나가는 게 아니라 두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이끌림을 받는 것. 그게 경외입니다. 나아갈 수 없는 가운데서도 나아가는 것.
할 수 없는 가운데서도 행하는 것. 그럼 뭐겠습니까? 은혜죠. 하나님이 이끄시니까 죄를 지어도 회개하러 나가죠. 세상에서 교통법규 하나만 어겨도 참 경찰 피해 다니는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합니까? 하나님이 이끄시는 거거든요. 그게 예배의 본질이고 그게 경외입니다. 요새 무슨 열린 예배나 이런 거 이야기하면 자꾸 하나님께 어깨동무하듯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나아갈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교회에 옵니까? 어떻게 예배 처소로 나아갑니까? 어떻게 회개합니까? 그건 결국 하나님이 이끄시기 때문에 그게 경외입니다. 두려움 가운데 나아가는. 그건 결국 하나님이 이끄시게 가는 거예요. 그 자녀가 아니면 그런 마음 못 가집니다. 자녀니까 잘못해도 그 가정에 남아있고 잘못해도 부모한테 뭐 해달라 하고 여전히 자녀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은혜를 누가 이루셨냐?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께서 이루셨다. 이게 이제 다음 주에 아주 디도서 2장 13절 귀한 성경 전체의 큰 요절이 되는 그 말씀, 바로 이 다음 주의 말씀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매사만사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의 구원도 창세전의 뜻 가운데 지어서 생명 주시는 그 은혜, 불가항력적인 은혜, 오직 은혜, 전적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가 아버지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의롭게 경건하게 이렇게 서라 하셨는데 이것이 은혜요, 이것이 하나님의 이끄심이요, 우리가 아버지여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심으로 우리는 아멘 아멘 하며 순종하며 애통하며 눈물로 씨를 뿌리며 나아가는 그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한날 예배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십자가지기교회 모든 행사 모든 순서 아버지여 하나님 찬송 또 성령 모든 말씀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오가는 걸음걸음 지켜주시고 우리 십자가 모든 지체분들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오늘 한날 되게 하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